해바라기 씨의 놀라운 효능 일곱 가지.
햄스터의 최애 간식으로 유명한 해바라기 씨는 사람에게도 이로운 식품이다.
해바라기 씨에는 황이 풍부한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과 골격 발달을 포함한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된다. 또 해바라기 씨는 고혈압이나 신경과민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므로 고혈압이나 신경과민이 원인이 되는 동맥경화에 좋고, 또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영양소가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어 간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작용도 한다. 해바라기 씨의 아미노산은 글루타민, 아르지닌, 시스테인으로 체지방 감소, 항산화 작용, 피부재생에 효과가 있다. 해바라기 씨는 아마씨, 참깨, 땅콩보다 비타민 E 함유량이 많고 플라보노이드와 페놀산을 비롯한 항산화제가 풍부하다. 이외에도 니아신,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칼슘, 철, 마그네슘이 많이 들었다. 해바라기 씨의 효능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본다. 일. 심장 보호 및 종양 생성 예방. 해바라기 씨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카로티노이드와 토코페롤이 풍부하다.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체내 손상을 억제한다. 특히 동맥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죽상경화증, 동맥질환, 뇌졸중, 고혈압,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 특히 토코페롤은 체내 합성이 어렵기 때문에 해바라기 씨를 통해 섭취하는 것이 적절하다. 점. 이. 항균 효과. 해바라기 씨의 풍부한 페놀, 타닌, 사포닌은 항염증, 항균, 상처 치유에 효과적이다. 연구에 따르면 해바라기 기름은 위 조직의 산화 손상을 줄여 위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 삼. 당뇨병 예방 및 콜레스테롤 저하. 성인 비만 환자 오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해바라기 씨 추출물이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고 체중과 체지방량 감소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해바라기 씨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고혈당과 이상지질혈증 환자에게 이롭다. 또한 당뇨병 환자의 체내에서 유해 물질인 최종 당화산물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사. 피부 개선. 해바라기 씨에는 건강한 피부 유지에 필수적인 오메가육 지방산이 풍부하다. 연구에 따르면 필수 지방산 결핍은 피부염과 같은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 해바라기 씨를 섭취해 필수 지방산을 보충하면 피부 상태를 개선하고 피부 노화를 방지할 수 있다. 오. 기분 개선 및 신경계 지원. 해바라기 씨는 마그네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스트레스와 불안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건강한 신경계 유지에 기여하며 신경전달 물질 기능에 관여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안정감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육. 소화 건강 개선. 해바라기 씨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정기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포만감을 제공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칠. 면역력 증진. 해바라기 씨에는 특히 비타민 이와 셀레늄과 같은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면역체계를 지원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세포 손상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자유 라디칼과 싸우는 데 도움을 주어 감염과 질병에 대한 몸의 방어력을 유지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